안녕하세요. 임경숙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재혼하고 나서 그 나타나는 문제점 네 가지 한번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통 이제 제가 이제 이혼 사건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, 재혼 가정의 문제도 많이 만나게 됩니다. 저한테 이제 상담을 하거나 소송을 해서 이제 모든 게 끝나고 나서 재혼을 하신 분들이 또 나중에 변호사님 너무 속상해요. 변호사님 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면서 어, 상담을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만나봤던 여러 재혼 가정들의 문제들을 한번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문제점 네 가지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요. 양쪽 입장이 다 다르긴 하지만 저는 아무래도 이제, 어, 여자 쪽, 그러니까 부인 쪽 입장에서 그 문제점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남자 쪽 입장에서는 또, 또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전, 그러니까 남편이 이제 재혼을 했어요. 저도 재혼이고 남편도 재혼이지만 재혼을 했을 경우에 뭐 이제 저는 초혼일 수도 있어요. 남편은 재혼이고, 이제 재혼 가정이라고 쳤을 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남편이 저하고 재혼을 했습니다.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이전에 전 배우자와의 문제가 깔끔하게 정리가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전 배우자가 아이들의 양육권이나 친권을 가져갔을 경우에는 어, 제 남편이, 그러니까 이 부인의 남편이 꾸준히 전 배우자를 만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면접교섭권도 해야죠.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양육비도 지급을 해야죠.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크면서 뭐 아기가 학교 간다. 그러면 또, 또 그 집에 갑니다. 아기가 또 뭐 어디 군대 간다. 뭐 학, 대학교 갔다. 내지는 뭐 결혼한다. 뭐 또 양가 상견례 한다. 이러면 그럴 때마다 행사가 있을 때나 무슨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남편이 족족 불려갑니다. 그러면 싫죠. 그러면 재혼한 입장에서는 참 싫습니다. 마음고생이 큽니다. 그렇다고 싫다는 내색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또 싫다고 그러면 남편 입장에서는 그럼 어쩌라고 굉장히 속 좁은 사람이 되고 옹졸한 사람이 되고, 그러면 또 사이가 안 좋고 부부싸움 하게 되고 하면 안 좋으니까 어, 마음고생을 많이 합니다. 참 그런 게 있고요. 전 배우자와 꾸준히 만나, 정기적으로 만나는 거에 대해서 좀 인연을 끊어줬으면 좋겠는데 인연을 끊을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있다는 게 큰 문제점 중에 하나고요. 두 번째 문제점은 뭐냐면요. 전 배우자와 불륜을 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전 배우자와 정기적으로 만나다 보면 이 사람들이 이전에 부부였던 사이였기 때문에 두 사이가 그냥 서로 처음 만나는 사람들하고 다릅니다. 뭐 익숙하고 편안하고 뭐 아무래도 예전에 있었던 어떤 길들여짐 이런 게 좀 남아있고 미련도 좀 남아있고 애증도 남아있고 이런 게 있어서 오히려 그냥 처음 만나는 사람들보다 더 쉽게 불륜관계에 빠집니다. 좀 우습죠. 부부였다가 헤어져, 헤어져서 전혀 이제 남남이 됐는데 다시 전 부인이나 전 남편하고 불륜을 저지르게 된다는 사항이 우습기는 한데 그게 참 문제가 됩니다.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두 사람들은 또 그거에 그닥 죄책감을 안 느낀다는 데 또 문제가 있습니다. 뭐 어때? 뭐 이러면서 뭐 전 부인이었잖아. 오히려 더 뻔뻔하게 굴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전처 자녀와 재혼 부인과의 사이에서 갈등 문제는 이거는 어떻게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이것도 같이 포함해서 두 번째 문제로 하겠습니다. 이거는 뭐, 뭐 역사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정도로 음, 큰 문제점이 되기도 하죠. 세 번째는 굉장히 특이하긴 하지만 이런 것도 많이 있습니다. 보통 상간 남녀가 불륜을 저질러서 결국 이쪽도 이혼하고 이쪽도 이혼하거나 아니면 한쪽이 부부였으면 한쪽은 이혼하고 이 상간 남녀가 결혼을 합니다. 이 사람들이 재혼 부부가 되죠. 재혼 부부가 돼서 살다가 끝까지 잘 살면 참 좋습니다. 그런데 불륜으로 해서 만난 케이스가 또다시 또 남편이나 부인이 불륜을 저지른다는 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불륜으로 만난 재혼 부부가 또다시 불륜을 저질러서 또 이혼하게 되는 경우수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 다음 네 번째는 재혼 남녀인 경우에는 초혼과는 달리 굉장히 조건을 우선시하게 됩니다. 이게 뭐냐면 재혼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처음 결혼할 때는 눈에 콩깍지가 씌어서 이 사람 아니면 안 돼, 사랑이 전부야, 나는 오로지 이 사람하고 결혼할 거야 하는 어떤 애틋한 마음, 그럴 때는 왜 조건도 잘 안 따지고 좋아하는 마음에 앞서서 이 사람 없으면 죽을 거야 이런 마음으로 결혼들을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재혼은 그게 안 됩니다. 보통은 이제 재혼은 그런 마음보다는 이제 조건을 더 많이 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여자 입장에서는 경제력을 가장 우선시합니다. 이 사람이 진짜 안정적으로 돈을 잘 줄 것이냐. 돈은 많이 벌지만 나한테 돈을 많이 안 주면 또 소용이 없거든요. 그래서 돈을 얼마나 잘 주는 사람인지, 생활이 얼마나 안정될 것인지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따지고요. 남자 입장에서는 어, 사랑보다는 내 생활이 좀 편하게, 내 의식주 먹고 옷 갈아입고 뭐 편하게 잠자고 하는 문제들을 편하게 해결할 수 있는, 그리고 그 남자에게 이미 자녀가 있다면 내 아이들을 잘 키워줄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을 좀 우선적으로 찾게 되죠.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너무너무 사랑해서 만나서 결혼해서 살아도 이런 문제 저런 문제가 많아서 사네 못 사네 하면서 투닥투닥 싸우면서 살지요. 많이들 부부싸움 많이 합니다. 그러면 이런 재혼 부부인 경우에는 부부싸움이 더 적을까요? 왜냐하면 이전에서 다 해봤으니까, 아, 이러면 학습 효과 이런 게 있어서 부부싸움을 덜 할지도 모르지만 어쩌면 더 할 수도 있습니다. 그 갈등이라는 게 어, 어디나 다 있거든요. 초혼이든 재혼이든 있는데 같은 표현이라도 초혼에서는 뭐 투닥투닥 하다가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너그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도 재혼 가정에서는 더 예민하게 받아들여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재혼 가정이 조금 더 빨리 파탄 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느낀 체감에 따르면 초혼보다는 어, 요즘은 이제 신혼부부들도 이혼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초혼보다는 재혼 가정이 파경이 조금 더 빠른 것 같습니다. 왜 그런가 제가 이제 면밀히 분석을 해보니까 어떤 거냐면, 초혼인 경우에는 이혼을 결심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많이 하고 또 주변에서 말리는 사람들도 많고 본인들도 한번 이혼한다는 거에 대한 두려움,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사회적인 어떤 편견 이런 거에 대한 주저하게 만드는 요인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재혼 가정인 경우는 한 번씩 이혼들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혼 막상 해보니까 별거 아니구나. 그리고 초혼에서 참지 못했던 그런 것들이 반복되면 그거를 더 못 견뎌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두 번째 재혼의 파경을 조금 더 빨리 선택하시는 것 같습니다. 저를 찾아왔던 의뢰인 중에 한 분은, 이분은 삼 혼을 했습니다. 세 번 결혼하고 삼 이혼을 하셨습니다. 세 번 다 이혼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이분은 이제 남편, 그러니까 남자분이 저의 의뢰인이었는데, 이분은 이제 마지막에 이혼을 하시면서 이제 다시는 결혼 안 하겠다. 어, 아유, 이제 뭐 결혼 뭐 학을 뗐습니다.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어, 세 번 결혼과 세 번 이혼하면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굉장히 많이 겪으셨어요. 그러면서 그 문제점들을 너무너무 절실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초혼에서 어려웠던 걸 극복하시고 재혼에서는 더 슬기롭게 잘 견디시면서 가능하면 이혼하지 마시고 끝까지 잘 버티고 사시기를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임경숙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